Our boat, the man who will take us deep into... Hey! What's going on here? Captain!
<laughs> 자, 공략해 드릴게요. 일단 이 뚜껑을 먹어요. 어떻게 먹지? 아, 클릭이 아닌가? 아, 아, 이거 방향키로 움직이는 거지? 뚜껑을 가져가면 그냥 가면 화살 맞아서 뒤져요. 온 다음에 음... 뭘 해야 될까? 어, 여기 열쇠 있다. 여기 주워요. 열쇠를 줍고 덤벨 주울 수 있나? 어, 주웠다. 이렇게. 자, 나가. 그 다음 이 뒤로 갑니다. 자, 이 보트를 타서 탈출하는 게 아마 목표일 거야. 작동이 안 되잖아.
Doesn't work.
망치를 먹어야 돼. 이, 이걸로 안 되나? 덤벨로?
It doesn't work.
<laughs> 아씨, 덤벨로 내려치면 되는 거 아니야? 허! 아! 너무 무서워. 아, 저 병을 가져와야 돼. 아, 여기, 여기. 이 안으로 들어가.
These doors are locked.
문이 잠겼대. 열쇠를 들고. 아! 어, 화살 맞았어. 잠깐만.
The doors locked themselves, and now I'm stuck in here.
아, 지금 위에 문이 잠겨서 여기 갇혔대요. 야, 여기 망치를 먹어요. 망치 먹고, 배터리. 배터리를 여기 있는 거랑 교환해줘. 일 탄이라 쉽습니다, 이거. 교환해주고. 뭐 하지? 다 끝났나? 밧줄 어디서 먹지? 어! 작살 먹었어. 나가. 아! 미친. 미쳤죠? 자, 아직 뇌세포가 남아있어서 옛날에 이거 어떻게 깼는지 아직 기억이 좀 나요. 올라갑니다. 아, 빨리 뛰어! 망치로 이거를 때려 부셔요. 아령으로 하면 되지, 씨. 오케이, 일단은 보트는 내렸기 때문에 타고 가면 됩니다. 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니야?
I can't leave the boat without David.
<laughs> 안 돼. 저 아저씨 데려가야 돼요. 아, 저, 저 아저씨 아래에 있는 거 저 밧줄인가? 아, 그냥 가도 되네? 아싸, 밧줄. 여기 있는 병을 밧줄로 가져오죠. 밧줄을 사용해서. 아, 오케이. 미친! 저 병 뭐야? 병 왜 가져오는 거지? <laughs> 호신, 호신용품인가? 불 가까이 가면 어떻게 돼? 안 가죠. 야발 거. 여기 아직 내가 뭐 안 갖고 온 거 있나?
이럴 땐 다 뒤져봐요.
It is locked. It is locked.
아! 아, 소화기. 아령으로 설마 깨는 거? <laughs> 이럴 거면 씨발 망치로 깨지? 아, 여기 망치도 있는데? 소화기를 이용해서 불을 끕니다. 아, 코 막혀. 아! 아, 죽어. <laughs> 아, 이제 원주민들이 저한테 지금 자꾸 화살 쏘거든요? 조심해요. 이렇게 불 끄고. 아! 아, 절로 가면 화살을 무조건 맞는데? 어떻게 아냐? 아, 일단 가, 씨발. 아, 세 대까진 맞을 수 있거든요? 올라가! 빨리! 아! 맞았어. 빨리 올라가. 얘, 얘 사장님이 아직 살아있어.
Captain, are you all
These arrows must be poisoned.
화살에 독이 묻어있대.
Take this antidote. Dissolve it in alcohol and bring it back before the poison takes its way.
해독제래.
Go! Hurry!
해독제 자기가 들고 있으면서 왜, 아! <laughs> 해독제 들고 있으면서 왜 죽어가는 거야? 어쨌든 여기 해독제에다가 알코올을 섞으면 해독이 된대요. 봐봐요. 뿅. 이걸 이 아저씨한테 먹입니다.
Here, drink this.
Where's my luggage?
<laughs> 화살 맞은데 피자국 하나 안 나오는데? 이러고 이제 가면 돼요.
I can't leave the boat without forward.
아, 왜 안 나가죠? 저 아저씨 소지품 같은 거 있나? 아, 뭐야, 올라올 수 있네. 아, 어, 아저씨 없어졌어. 아, 아, 미친. 아! 불 끄는, 불 끄다가 자꾸 죽는데? 운빨로? 그냥 운빨, 운빨로 그냥 불 끄고도 살아있길 바라면서? 어! 아! 아! <laughs> 얼른. 아! 아니, 화살을 아까보단 좀 덜 쏘긴 하는데 쏘긴 쏘는데? 어! 아이고! <laughs> 이거 가방. 아이고, 이 가방이네? 아이고, 아까 안 주워졌었는데? 올라가고, 가방을 줘요, 얘한테. 제발 화살 쏘지 마. 제발. 가방을 주고. 받은 거야?
아, 아. 이제 내려가면 돼요. 참 쉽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The captain managed to escape.
클리어하는데 오 분도 안 걸려요.
And to think that I almost got myself killed to save your stupid luggage.
Ah, uh, if I may, I assure you your survival depends on certain items which I'm carrying.
아, 당신의 멍청한 가방 때문에 죽을 뻔했대.
Yeah, right. Anyway, let's get out of here.
Too late, I'm afraid.
우... 다음 화에 계속.